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2022년 5월에 실시됐던 제33회 ADSP 출제 경향에 관련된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가 끝난 후에 여러분과 함께 33회 기출문제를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로 ADSP 관련된 그 교재가 새로 개정이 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 안에는 여러분이 쉽게 무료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관련 콘텐츠들이 들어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우리 와우패스 제공하는 R을 이용한 ADSP 강의가 그 QR코드를 통해서 여러분 직접 무료 강의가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과목에는 크게 3개의 우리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데이터 이해와 데이터 가치와 미래, 가치 창조를 위한 데이터 사이언스와 전략 인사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시험은 그동안 33회, 즉 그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24회를 제외하고 그동안 33회가 실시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함축되어 있는 문제가 상당히 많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그 문제를 통해서 매회 주기적으로 출제되는 패턴을 인식하게 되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내서 여러분 학습하는 시간을 상당수 줄여낼 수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 어떤 문제들이 대부분 주기적 패턴을 가지고 출제되었는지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우리 데이터 이해 파트에서는 가장 중요한 DB, 데이터베이스와 DW, 데이터 웨어하우스, 또한 데이터 레이크와 관련된 특징을 구분하는 문제가 상당수 출제되어 있는 것, 주기적 패턴을 발견을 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데이터 가치와 미래 파트에서는 자, 빅데이터의 위기 요인과 통제 방안, 또 하나 빅데이터 활용 테크닉 부분은 한 번도 빠짐없이 출제되고 있는 주기적 패턴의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치 창조를 위한 데이터 사이언스와 전략 인사이트 부분에서는 우리 데이터 사이언스의 정의와 그와 관련된 능력, 즉 하드 스킬과 소프트 스킬이 한 번도 제외된 적이 없는 주기적 패턴을 갖고 있는 문제 유형이라는 거, 이거는 변함없는 팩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이번 33회 차시에서도 자, 이와 같은 출제 경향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특히 빅데이터의 위기 요인과 통제 방안에 관련된 해결 방안에 관련된 자, 그 잘못된 연결을 고르는 문제 또는 올바르게 연결된 문제를 고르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여기는 가원 올바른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고 나와 다는 잘못된 연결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책임 원칙 훼손과 데이터 오용에 관련된 내용을 잘못 연결할 수도 있고 또는 데이터 오용을, 자, 데이터 일부 선택을 공개하는 건 아니죠. 전부를 공개를 해야지만 올바르게 적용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와 같은 오답 보기 문제 정답은 3번이지만 이와 같은 유형의 문제가 대표적인 출제 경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1과목에서도 추가적인 단답형 문제가 출제가 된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단답형 문제에 보시면, 자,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 처리 기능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통합된 데이터를 가진 양질의 DB, 데이터베이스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바로 데이터 웨어하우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와 데이터 웨어하우스의 개념은 다르죠. 우리 데이터베이스, DB에 있는 데이터, 데이터 분석할 때 쓸 수 있는 자료가 아니에요. 왜? 시시각각 바뀌기 때문에. 따라서 그와 같은 데이터베이스 일정한 포맷을 통해서 특정 저장 시스템에 저장하는 곳, 그곳이 바로 DW, 데이터 웨어하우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번 문제인데요. 자, 데이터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는 학문이며 정형 또는 비정형을 막론하고 또는 인터넷 휴대전화, 감시용 카메라 등에서 생성되는 숫자와 문자, 영상 정보 등 분석뿐만 아니라 이를 효과적으로 구현하고 전달하는 과정까지 포함한 포괄적 개념을 우리는 데이터 사이언스라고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데이터 사이언스와 통계학의 차이, 데이터 사이언스와 데이터 마이닝의 차이를 물어보는 문제, 굉장히 주기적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과목 문제는 크게 두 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큰 축이라고 할 수가 있다면 아무래도 빅데이터 분석 방법론 KDD, CRISP-DM과 관련된 큰 하나의 개념이 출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어떤 분석 과제를 발굴할지에 관련된 상향식과 하향식 접근 방식에 대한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 마지막에는 분석 마스터 플랜과 관련돼서 자, 데이터 거버넌스와 관련된 문제가 큰 축으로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 시험 문제, 이 과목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와 아울러 우리 해당되는 조직의 분석 수준을 측정하게 되는 분석 준비도와 분석 성숙도를 물어보는 문제가 한 번도 빠짐이 없이 출제가 되는 주기적 패턴을 갖고 있는 이 과목 데이터 분석 기획 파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하향식 접근 방식에 관련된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하향식 접근 방식이라는 건 뭡니까? 정확한 문제가 명확하게 주어지게 되고 답을 찾는 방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첫 번째 문제 탐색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문제 탐색이라는 것은 현황 탐색을 의미를 해요. 새로운 문제 탐색이 아니라 말 그대로 기존에 주어져 있는 가지고 있는 문제를 탐색하고 정의하게 되고 해결 방안을 탐색하면서 맨 마지막에 타당성 검토를 통해서 가장 우수한 분석 과제를 선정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1번이죠.
자, 네 번째 상향식 접근 방식이라는 것은 하향식 접근 방식과 달리 문제가 명확하게 주어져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뭘 데이터 기반을 통해서 문제를 재정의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예를 들자면 대표적인 상향식 접근 방식을 통한 문제 정의하는 사례를 들자면, 자, 비가 오는 날 특정 제과점에 단팥빵이 많이 팔린대요. 자, 이거는 어떤 문제가 주어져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데이터 기반을 통해서 보니까 비가 오는 날 단팥빵이 많이 팔리니까 마케팅에 이용해보자. 앞에 진열할 때 비 오는 날 단팥빵을 진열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것이 바로 대표적인 상향식 접근 방식의 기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문제 정의 자체가 어려운 경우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상향식 접근 방식은 비지도학습 방법이라고 해요. 우리 정형 데이터 마이닝 파트 할 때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의 구분에 관련된 부분을 설명드린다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도학습과 비지도학습의 구분, 가장 구분이 되는 점은 무엇이다? 목표 변수의 존재 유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향식 접근 방식 뭐라 그랬죠? 자, 문제 정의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에 사용하는 접근 방식이에요. 자, 지도학습은 목표 변수가 있어요. 즉 정답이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비지도학습은 정답이 없어요. 대표적인 게 군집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상향식 접근 방식이라는 것은 바로 비지도학습 방법이라는 것, 중요한 키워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3번의 prototyping과 빅데이터 관련된 부분은 물론 수업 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당연히 상향식 접근 방식의 기반을 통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데이터 분석 기획하는 거, 분석 유형에 따라서 우리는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분석 대상이 무엇이냐 또는 분석 방법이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네 가지 분석 주제 유형을 선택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분석의 대상을 우리는 모르고 있고 분석의 방법을 알고 있는 경우를 우리는 통찰 인사이트라고 해요. 이거 역시 굉장히 주기적 문제 패턴을 갖고 있는 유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3과목 데이터 분석은 크게 3개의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R기초와 데이터마트, R 통계 분석과 정형 데이터 마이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물론 여기 나와 있는 다변량 분석을 별도로 구분하게 되고 시계열 예측도 구분할 수가 있지만 저는 같은 통계 분석 파트로 구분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향후 2년 동안 계속 R기초와 관련된 문제 출제 빈도 상당히 낮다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계속 출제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 최근에는 한 문제 R코딩과 관련된 문제가 출제된 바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단순하게 우리 시험에서는 실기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어떤 특정 패키지를 학습한다는 거 여러분 직장인이라면 현업에서 활용할 수가 있고, 여러분이 학생이라면 학생 되는 전공 분야에서 활용하기 위해서 특정 패키지를 학습하는 거 상당히 데이터 분석 파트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자격증 취득 여부를 떠나서 이와 같은 여러분 학습에 관련된 부분이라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 와우패스 통해서 R을 이용한 ADSP 연계된 학습 무료로 여러분 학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려요. 자, 두 번째 통계 분석 파트, 우리 통계학 개론과 다변량 분석 시계 예측 해당되는 목차 중심으로 한두 문제 출제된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특히 주기적 패턴과 관련된 문제라고 한다면 다변량 분석의 어떤 PCA, 주성분 분석이 굉장히 출제 빈도가 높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PCA라는 것은 어떤 분석을 함에 있어 사전 분석의 역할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는 출제 빈도가 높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시계열 예측도 굉장히 출제되는 포인트가 정해져 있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특히 분해 시계열 파트 부분과 또 시계열 모형을 식별하는 부분이 굉장히 출제 빈도가 높고 우리 정상성이랑 관련된 개념 부분 출제 빈도가 상당히 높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정형 데이터 마이닝 파트에서는 우리는 크게 두 개의 축을 나눠줬다고 얘기를 해요. 바로 모형 평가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데이터 마이닝 파트 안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맨 마지막 연관성 분석을 측정하는 지표 세 가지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지도, 신뢰도, 향상도 문제, 한 번도 빠짐없이 수리적 계산을 요구하는 문제 등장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기반을 통해서 3과목을 여러분 학습하시면 생각보다 여러분 시간 굉장히 절약하면서 학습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예상 출제 문제인데요. 우리 주성분 분석에서 주성분 수를 선택할 때 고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라고 했어요. 물론 우리 여러분 그 ADSP 안에 정형 데이터 마이닝 파트 또는 다변량 분석 모두 다 이론적 기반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게 필요한 건지, 혹시 내가 현업에 있는 직장인이라면 이 관련된 지식을 가지고 내가 뭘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곰곰한 생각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 마케팅을 할 때 어떤 집단을 세분류시켜서 그걸 그룹핑화 만드는 거 우리는 군집 분석이라고 하게 되죠. 이와 같이 특정 타겟을 명확하게 구분지어서 해당되는 특정 분야의 마케팅을 한다는 거 상당한 효과가 있다고 할 수가 있고 여러분의 현업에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분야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때 대표적으로 군집 분석과 더불어 차원을 축소하는 대표적인 기법 PCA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차원을 축소를 한다는 거 여러 가지 함의적, 함축적 의미가 들어가 있는데요. 어떤 분류 모형 또는 예측 모형을 만들 때 굉장히 복잡한 모형을 만든다는 것은 어떤 새로운 데이터를 입력했을 때 그걸 올바르게 분류하거나 예측할 수 있을 때 큰 장점이 안 된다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반화 가능성이라는 것은 어떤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똑같은 분류를 한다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때 이와 같은 주성분 분석 개념들이 등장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성분 분석은 차원을 축소를 해요. 그럼 필연코 뭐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정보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우리는 차원을 축소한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세 가지 조건. 자, 성분들이 설명하는 주성 누적 분산 비율이나 어떤 고유값의 크기 또는 스크리 도표에서 얘기하는 엘보 포인트에서 우리는 몇 차원까지 차원을 축소할지를 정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이고요. 굉장히 주기적 개별 패턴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군집 분석은 굉장히 출제 빈도가 높아요. 특히 계층적 군집 분석과 비계층적 군집 분석이라고 할 수 있는 K-means 군집 분석의 차이를 구별하는 문제 너무 많이 출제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 정답은 적절하지 않은 것인데요. 자, K-means 계속 중심이 바뀝니다. 그래서 다른 군집으로 이동이 가능한 특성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K-means 군집 분석이다. 이게 출제가 되는 이유는 무엇이다? 계층적 군집 분석과 아주 뚜렷하게 구분되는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여러분이 ADSP를 준비하면서 항상 저는 수업을 듣는 분에게 항상 얘기를 해요. 자, 우리 시험은 미리 어느 정도 어느 형태로 나올 것인지 예측 가능한 시험 문제 패턴을 갖고 있다. 따라서 여러분이 시험장에서는 어떤 내가 준비했던 문제들과 어떤 형태로 출제가 되었구나라고 확인하는 거가 바로 ADSP 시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출제 기출문제 확인할 때 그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